협찬은 로우비트도 움직이게 한다. <laughs> 오랜만입니다. 구 워치탐닉 현 로우비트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저는 혼자 이런저런 시도하면서 방향성에 대해서 꽤나 많이 헤매고 있었습니다. 시계를 보며 대본을 수도 없이 고치던 어느 날 니치마켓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니치마켓에서 제공해준 제품은 말이죠. 음, 사각시계. 그중 세이코면서 가장 모던하고 베이직해서 시계가 필요하든 필요하지 않든 차든 차지 않든 갖고 있으면 좋은 이 모델입니다. 저보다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 아시는 모델일 것 같은데요. 흔히 세르띠에라 불리는 SWR 공사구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오월부터 시작해서 후덥지근한 현재 유월의 마지막이죠. 약 한 달 이상 착용하고 있는데요. 생각 이상으로 이 시계 괜찮았고 유월이면 가죽 스트랩을 착용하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에어컨 바람도 쐬고 해서 크게 부담되지 않더라고요. 이 가죽 스트랩도 말이죠. 어, 저는 우선 이 시계를 어떤 분이 구매하면 좋을지부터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런 디자인은 뒤에서 이야기 드릴 텐데 아주 전형적인 질문을 혹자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난처한 분에게는 이 시계는 맞지 않을 겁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크게 세 타입이 있을 테고 교집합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각시계가 갖고 싶고, 두 번째로 가격은 합리적이면서, 세 번째는 믿을 수 있는 시계 전문 브랜드에서 출시한 시계를 원하시는 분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국내 미발매 정품 제품을 신뢰할 수 있는 곳을 통해서 구매하고 싶은 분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 이 시계를 제공해준 니치마켓을 통해서 구매한다면 더욱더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계를 착용했을 때 어떤 질문을 받을 수 있을까요? 희박하지만 주변에 호사가가 있다면 아마도 그거 까르띠에예요? 탱크입니까? 유형의 질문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탱크는 직사각형 시계의 대명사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문의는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그런 질문이 불편하신 분들이라면 이 시계가 잘 맞지 않으실 겁니다. 다만 제가 생각하기에 세이코도 충분히 좋은 시계고 진짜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브랜드를 떠나서 존중과 호감의 시선으로 볼 것입니다. 이 세이코 사각시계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의미 있는 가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시계 시장의 판도를 뒤바꾼 전통 있는 동양의 브랜드, 분위기를 차분하게 꾸며줄 수 있는 사각형 시계, leaf hands의 우아한 곡선과 로만 인덱스가 만나 예술적인 감성이 깃들여져 있습니다. 이 시계를 처음 받았을 때 떠오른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반전입니다. 조금 놀랐거든요. 이 시계를 인터넷 사진으로만 봤을 때 케이스도 다소 넓적하고 hands가 짧아 보였으며 이십삼 밀리미터 lug도 살짝 불편함을 줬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완벽함을 바라는 건 욕심인 걸 알기 때문에 큰 기대를 갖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받아보니 아니 이게 웬걸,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예상을 빗나가게 한 첫 번째 요소가 바로 이 케이스에 있습니다. 비슷한 디자인은 넘쳐나지만 그 속에서도 분명 특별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 특별함을 주는 건 바로 이 케이스의 사이즈죠. 아침에 커튼을 활짝 열었을 때처럼 시원한 사이즈의 발코니 창문 너머로 화이트 다이얼이 펼쳐지는 느낌입니다. 에스더블유알 공사구는 남성 손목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크기로 시각적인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hands는 이 시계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까르띠에 탱크의 sword hands와는 달리 leaf hands를 사용했는데요. 어떤 분들에겐 다소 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좀 더 bold했으면 어땠을까 싶었는데요. 인덱스와의 일체감, 그리고 leaf hands의 곡선이 사각시계의 직선적인 이미지를 중화시켜주면서 우아한 느낌을 살짝 곁들여줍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는 minute track입니다. 오 분 단위마다 포인트가 숨어 있는데요. 이 오 분 마커가 빛에 따라 반사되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자칫하면 old해 보일 수 있는 이 시계 분위기를 은은하게 재밌게 살려줍니다. 케이스 마감도 인상적입니다. 정면과 연결된 사면은 polishing, 측면은 brushed 처리하여 마감에 대비를 주었습니다. 이처럼 디테일을 다듬은 처리만으로도 시계가 보다 절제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보이게 만듭니다. 이 정도 디자인에 이 정도 가격이면 커플용으로도 부담 없을 것 같은데요. 연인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선물용으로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착용감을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쿼츠 시계처럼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얇죠. 그리고 니치마켓에 따르면 베젤 크기, 취향에 따라 사이즈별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시계는 기존 사각시계들의 작은 사이즈 때문에 아쉬웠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한 달 이상 착용하면서 느낀 점은 정말 시야 확보가 정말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키보드 위나 자동차 핸들 위에서도 무심히 시계를 볼 때 시간이 명확하게 보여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속 시원한 시계입니다. 사각시계 처음 도전하시거나 패션 아이템으로도 하나쯤 생각 중이시라면 이 모델을 아마 이미 눈여겨보셨을 겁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공개일 기준으로 이 주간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제공되니 기존에 구매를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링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회가 된다면 시리즈로 니치마켓에 한번 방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어떤 시계가 있을지 저는 사실 너무 궁금하네요. 약간 사심 채우고 싶어서 가고 싶은 것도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first day I saw you since long ago, I still remember it was so cold, and you were warm and I with some green tea. You asked me, can you lend me sugar? You grabbed the chicken bowl and shook her, and you put all the sugar right on me. And what a crash, what a crash, felt a sudden sugar rush as you sang me your apologies. And when the second day we met by chance, what a sweet coincidence to find the sugar girl right next to me. Decided it's time to introduce myself. Your name that came with an address that led me to my favorite night in years. Just seven days, and sugar's almost everywhere. It's oh so sweet, I'm almost melting on the street. And I don't know what happened.